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캐톨릭 관상기도를 한 그 유진 피터슨. 이 유진 피터슨이요, 2017년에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진 유진 피터슨. 이 유진 피터슨이 이제 캐톨릭의 관상기도를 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관상기도를, 캐톨릭의 그 관상기도는 그 마귀를 만나는, 접신하는 그런 기도거든요. 그 관상기도하는 자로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지 마음대로 소설로 막 바꿔놓고 뭐 그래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변개한 그 자가 유진 피터슨이에요. 더 메시지. 너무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죠. 그게 성령 훼방죄예요. 그 배후에는 캐톨릭이 있는 거죠. 캐톨릭이 Vulgate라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고, 그래서 캐톨릭의 그 하늘 여신 숭배를 위해서 그렇게 성경을 지 마음대로 변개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 유진 피터슨을 사용해서 또 그 짓을 또 한 거죠. 그러니까 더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전체를 완전 소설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게끔 그러한 끔찍한 성령 훼방죄. 그러니까 캐톨릭 자체가 성령 훼방죄에 근거한 집단이고, 이 유진 피터슨 성령 훼방죄를 저질렀죠. 그 성령 훼방죄는 복음으로 안 나오죠. 결코 안 나오죠. 왜냐하면은 마귀와 사인을 한 자들이기 때문에 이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성령 훼방죄는 복음으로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오고 또 나올 수도 없어요. 유진 피터슨의 더 메시지, 성령 훼방죄입니다. 근데 그 메시지에 추천한 자들, 제가 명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진 피터슨의 그 성령 훼방죄인 더 메시지를 추천한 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얘기하고 말짱 거짓말이요. 양의 탈을 쓴 일이다. 여러분들에게 명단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기 추천서에 나온 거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을 추천한 자, 더 메시지 추천한 자, 이동원 지구촌교회, 박영선 남포교회 목사, 이동원 목사 지구촌 교회, 박영선 목사 남포교회, 이규현 목사 수영로교회, 모세골 공동체의 이명수 목사, 향상교회의 정주채 목사, 청파교회의 김기성 목사, 서울 영동교회의 정영구 목사, 분당 우리교회의 이찬수 목사, 광교 산울교회 이문식 목사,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 나들목교회의 김영국 목사, 예수전도단의 설립자인 오대원 목사, 전 한국기독학생회 IVF 대표 김중안, 전 조이선교회 대표 이윤복, 선교한국 파트너스 상임위원장 한철호, 세계번역선교회 부대표 정민영, 전 학원 복음화협의회 상임대표 권영석, 영 2080 대표 서재석, 청어람 ARMC 대표 기획자, 이 청어람 김동호 목사가 주관하는 곳이죠. 양희송, 국제 어린이 양육기구 대표 서정인, GNM 글로벌 문화재단 대표 문애란, 전 KBS 아나운서 김경란. 네. 이승우 소설가, 안수현 그 청년 아카데미, 그 청년 바보의사 저자 안수현, 류모세 열린다 성경 저자, 하덕규, 홍승관, 조수아, 조준모, 한웅재는 CCM 아티스트. 네. 국민일보 권영경 숭실대 신학학 교수, 김구원 개신대학원 대학교 구약학 교수, 김근주 교수. 많이 들어봤죠? 김근주 교수. 김성수 교수, 고려신학대 대학원 구약학 교수, 김철홍 교수, 장로회 신학대 신학학 교수, 김회권 교수, 숭실대 구약학 교수, 류호준 백석대 구약학 교수.
배정훈 장로회 신학대 구약학 교수, 왕대일 감리교 신학대 구약학 교수. 여러분들 그 신학대학 교수가 이렇게 성령 해방제 유진 피터슨의 The Message 추천을 했습니다. 너무 끔찍하죠? 왕대일 감리교 신학대 구약학 교수, 윤철원 서울신학대 신약학 교수, 전성민 교수, 차준희 한세대 구약학 교수, 허주 아세아 연합신학대 신약학 교수, 빌리 그레이엄, 네, 제가 어제 방송했죠? 빌리 그레이엄은 거듭나지 않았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 달라스 윌라드, 유진 피터슨과 함께 관상기도하는 자, 달라스 윌라드, 유기성 목사, 또 이동훈 목사가 존경하는 자가 달라스 윌라드죠. 하나님의 모략 저자, 리차드 포스터, 관상기도 들여온 자, 이동원 목사가 이제 리차드 포스터를 통해서 관상기도를 또 들여왔죠. 리차드 포스터 영적 훈련과 성장 저자, J.I. 패커, 이 목사들이 많이 얘기하는 자예요. J.I. 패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저자, 고든 피 리젠트 칼리지 신학학 교수, 릭 워렌 새들백 교회, 빌 하이빌스 윌로우 크릭 커뮤니티 교회, 에이미 그랜트 CCM 아티스트, 보노 록그룹 U2 lead singer, 마이클 카드 CCM 아티스트, 프레드릭 뷰크너 하나님을 향한 여정 저자, 윌터 웽어린 오직 나와 내 집은 저자, 레베카 피 펫 빛으로 소금으로 저자, 조니 에릭슨 타다 하나님의 논문 저자, 하나님의 눈물, 예, 죄송합니다. 눈물 저자, Christianity Today. 예. 이 Christianity Today는 오정현이 편집장인지 뭐 맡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1932년도에 태어나가지고 2017년 86세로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졌습니다. 그 고통은 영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유진 피터슨의 The Message 추천한 자를 발표를 하면서 이들에게서 떠나라. 이들에게서 떠나라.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마치겠습니다.